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난밤에도 안식을 주시고 단잠을 주시고 새 아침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자녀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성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때도 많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술과 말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도 많았고 우리의 행실이 거룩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에 속한 삶을 살았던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이 아침에 주 앞에 자백하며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입술의 모든 말과 우리의 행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십자가의 보혈을 찬송하며 우리의 입술이 예수님의 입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이 다스리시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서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행실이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이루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의지하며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으로 거룩하고 진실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어둡고 악한 영들, 분열케 하는 영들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사랑으로 하나 되며 믿음으로 하나 되며 하나님 영광 돌리는 찬양하는 가정, 예배하는 가정, 기쁨의 가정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에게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예수님 자라셨던 모습처럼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존귀 여김을 받는 귀한 자녀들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입시를 앞두고 수험생, 고삼 학생들 또 다시 한번 재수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와 건강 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더하여 주시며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주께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젊은이들, 특별히 군에 가 있는 젊은이들 하나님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고 군 복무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오히려 군에서 믿음의 삶 잘 회복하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젊은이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혼 앞두고 있는 그런 젊은이들에게 만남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꿈꾸며 이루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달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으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의 달에 다시 한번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회복이, 영혼의 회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 제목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정하고 작정하며 기도하는 제목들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의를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이 나라와 이 민족 선교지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힘을 더하여 주시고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히스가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에 주께서 선한 역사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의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이 땅에 하루속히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며 하나님 예배하는 그런 나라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크신 은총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은혜의 손길로 붙들어 주시고 가정마다 사업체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기업으로 바르게 세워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감사의 주 앞에 봉헌합니다. 예물을 받으시고 삶을 받으시고 기도의 제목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며 간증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수요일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시고 예배를 섬기는 안내위원들, 예배위원들, 찬양대, 찬양단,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위에 하늘의 크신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이십이 절부터 한 사람을 고쳐주신 사건에 대하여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말에 대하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새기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며 사건이 있고 감동이 있고 거기에 따른 우리의 말과 행실이 있습니다. 사건, 한 사람을 예수님이 만나셨습니다. 귀신 들려서 말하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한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이건 사건입니다. 치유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습니다. 야, 이거 놀라운 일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러면 이 사건을 일으킨, 이렇게 치유한 저분은 누구냐? 하나님의 감동으로 사람들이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자손, 구원자 아니냐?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아니냐? 이런 감동이었습니다. 감동이 오면 그들을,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믿음을 갖게 됩니다. 그분의 말을 듣게 되고 그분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인데 똑같은 사건입니다. 아, 치유의 사건을 바라보고 감동도 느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감동에 대하여 거부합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예수님을 배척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없앨까? 왜냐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자기들이 지금까지 자랑하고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내려놓기 때문에, 땅에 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을 인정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오늘도 우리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크고 작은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게 일어나는 사건도 있고 우리 가정에, 주위에, 나라 민족의 선교지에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그 사건을 바라보면서 늘 일상적으로 있는 일이야 이렇게 넘기기도 하지만 이거는 메시지가 담긴 사건이야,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사건이야. 이런 사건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마음이 있어요. 깨달아라, 너도 돌아보아라, 회개하라, 아니면 감사하라, 주님 앞에서 너도 그 일에 헌신해라, 동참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있거든요. 그 감동을 따라서 나도 믿음으로 고백하고 순종하면 그 사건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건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보편적으로 주시는 일이거든요. 근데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일으키시고자 하는 놀라운 회복의 사건을 내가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객관적인 계시가 있고 주관적인 계시가 있습니다. 객관적인 계시는 대표적으로 성경 말씀, 말씀을 읽습니다. 듣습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사건으로 우리가 이렇게 읽고 듣고 받아들입니다.
주관적인 계시, 성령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 내가 적용할 수 있는 생각을 가르쳐 주십니다. 객관적인 계시와 주관적인 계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나의 삶이 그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예요. 감사하고 찬양하고 인정하고 간증하고 증거하고, 그러면서 내가 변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오늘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끝까지 거역했다는 거예요. 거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그들에게 막 욕설을 퍼부으면서 너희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결국은 마음의 문제다, 믿음의 문제다, 말의 문제다. 너희들이 너희의 생각과 너희의 말을 점검해 보아라. 오늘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주시는 말씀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적용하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게 주시는 감동 앞에서 나도 변화되고 오늘 하루 좀 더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먼저 삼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사건을 통하여 전혀 영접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성령의 감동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는 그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왜 그들을 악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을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성령의 감동이 올 때 받아들여야 되는데 성령을 거역해요. 성령을 모독해요. 성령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아요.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하여, 감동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으니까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너희의 마음이 마음밭이 옥토가 되지 못하여 돌밭처럼 가시덤불처럼 길가처럼 딱딱하게 굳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결국 이렇게 말하고 독사의 자식과 같이 악한 사람이 되지 않았느냐, 바로 그 말씀하시는 것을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이 이렇게 악하니 너희들의 말이 악한 말이 나올 수밖에 없구나. 마음이 옥토처럼 부드러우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 이렇게 뭐 화분이라든가 이렇게 밭에 물을 줄 때 보면은 딱딱하게 굳어져 있으면요, 그 화분에 물을 주어도 그냥 물이 어, 흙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속으로 흡수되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밖으로 흘러 넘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뭐 망치나 혹은 개, 개, 이 호미 같은 거로 결국 흙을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야 물이 흡수되잖아요.
우리의 마음밭이 딱딱하게 이렇게 굳어져 있으면 하나님의 사건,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도 전혀 영접하지 않고 그냥 흘러 넘친다는 거예요. 그냥 새들이 와서 주워 먹을 정도로 딱딱한 길가와 같은 밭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너희의 마음이 이미 굳어졌다는 거예요. 너희의 마음이 이렇게 악하니 어떻게 너희 안에 선한 것을 받아들이고 선한 열매를 낼 수 있겠느냐. 결국 그들의 말이, 마음이 문제다. 이것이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마음을 내가 모를 때도 있어요. 다른 사람은 내 마음을 더더군다나 모르죠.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마음이 있는지, 마음이 굳어졌는지, 마음이 부드러운지. 그런데 대화를 해보면 그 사람의 속 마음을 어느 정도 읽어볼 수 있어요. 뭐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 여기 어르신들도 계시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경륜이라는 게 있거든요. 지혜라는 게 있거든요. 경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서 한 십 분 정도, 뭐 넉넉히 한 시간 정도 밥 먹고 차 마시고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그 사람의 가치관은 무엇인지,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믿음, 그 사람의 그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느 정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말은요, 내 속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이는 창문과 같아요. 동물은 입으로 먹고 삽니다. 동물은 입으로 음식을 먹고 사는데 사람은 말로 먹고 살아요. 사람은 입으로 먹는 것만이 아니라 먹어서, 음식을 먹어서 몸이 건강해지고 에너지를 힘입고 에너지로 살아가지만, 여러분 사람은 그렇게 동물적인 삶이 아니라 사람은 내 속에 있는 것을 표현하면서 존재의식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말하는 것 보십시오. 그 사람이 말하는 걸 보면, 아, 저분은 믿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정말 믿음의 사람이구나. 또 반대의 경우, 저 사람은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는 것 같은데 전혀 믿음이 없구나. 그게 말로 나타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이 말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바리새인들의 말을 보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 무슨 말을 했어요? 예수님의 그 기적과 치유의 사건을 보면서 바알세불이 예수 저 사람에게 들어가서 바알세불, 귀신의 왕자의 힘을 입어서 저 작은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낸 것 아니야. 그 말 한마디가 오늘 예수님의 마음속에 내 속에는 악한 것이 들어가 있구나, 내 속에는 귀신이 들어갔구나, 내 속이 딱딱하게 굳어져서 결국은 선한 말을 하지 못하고 생명과 복음의 말을 하지 못하는 것, 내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이야, 딱딱하게 굳어졌기 때문이야. 오늘 먼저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큰 사건을 만나고 어떤 큰 도움을 받고 어떤 복을 받고 고난을 받으면 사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고 말이 바뀐다? 여러분, 이게 맞을까요?
사람이, 여러분, 이 상황이 그 사람을 온전히 변화시키지 못해요. 사람이 큰 복과 은혜를 받고 어떤 고난을 받으면 그 사람의 심령이 완전히 새로워지는가? 여러분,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메시지를 받아들이면 변화되고 바뀌지만 사건 자체가 우리를 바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기적을 바라보면은 기적을 바라보면 어, 바뀔 것 같죠. 내가 기적을 경험하면 사람이 변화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바리새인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오늘 점검할 것은 내 마음이 어떤가, 내 말이 어떤가. 그러면서 늘 신앙적으로 의식해야 돼요. 내가 주님 앞에서 바른 말을 해야지, 바른 생각을 해야지. 예전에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떤 어, 이 동네에 옛날 뭐 이렇게 양반 제도가 있을 때 양반이 있고 상민이 있고 또 천민이 있습니다. 근데 어, 어느 젊은이들이 양반집 아들이 상민집 딸과 교제해서 사랑하게 됐어요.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양반 처음에 반대하다가 양반 부모가 반대하다가 그래 그냥 허락해서 며느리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이 상민집 이 친정 엄마가 걱정해요. 왜냐하면 문화가 다르잖아요. 말이 다르잖아요. 말투가 다르잖아요. 말의 문화가 다르니까 언어 생활, 야, 너 큰일 났다. 너 시집 가서 이제 시어른 모실 때에 너 우리 집에서 하던 것처럼 하면 안 돼. 우리 집에서 말하던 것처럼 하면 안 돼. 잘 보고 배워라. 잘 보고 변화되어라. 그러면서 당장 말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랬더니 그냥 님자만 붙이면 된다. 그 양반들은 점잖게 말을 하니까 님자를 붙여서 말하면 그 좀 괜찮을 거야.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리고 이제 이 딸이 시집 가가지고 이제 어 뭐 배우는데 이게 하루아침에 고쳐지나요? 근데 어느 여름날 이렇게 어 시아버님이 이렇게 방에 누워서 낮잠을 어 주무시는데 이렇게 점심상을 들고 올라가면서 이제 방에 들어가면서 어 발님 들어가십니다. 대가리님 치우세요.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바뀌지가 않거든요. 하루아침에 바뀌지가 않거든요. 머리도 아니에요. 집에서 쓰고 시장에서 쓰던 말을 그냥 님자만 붙인다고 그게 바뀌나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내 심령이 성령님이 다스리시는 말로 하지 않고 성령님이 다스리시는 마음으로 바뀌지 않고 입술로만 바꾼다고 그게 말이 되나요? 그게 삶이 되나요? 외국어를 배울 때에 여러분 외국어 달달달달 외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이 스위치가 여기 생각이 외국어로 그 나라 언어와 문화로 이렇게 바뀌어야 자연스럽게 말이 나와요. 몇 마디 회화 몇 마디 달달달 외워서 말한다고 결국으로 밑천 다 드러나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합니다. 세상에 속했을 때의 문화, 말, 그리고 생각, 그리고 내 마음에 쌓여 있는 것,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서 살겠노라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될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서 속했던 모든 것들 다 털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꿈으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내 삶이, 내 언어가, 내 믿음의 방향이 바뀌게 된다. 오늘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말을 한 것을 가지고 너희들 속에 있는 것으로 인하여 너희들이 악한 것을 말하는구나. 악이 속에 있기 때문에, 죄가 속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볼까요? 삼십사 절 보십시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여러분, 내 마음에 무엇이 쌓여 있는가 끊임없이 점검하셔야 돼요. 늦어도, 조금 늦어도, 조금 미숙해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확인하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구약에 보면은 다윗 왕이 큰 죄를 범합니다. 뭐 죄의 질로 이야기하면요, 사울 왕보다도 더 못된 짓을 했어요. 더 나쁜 짓을 했어요. 한 가정을 완전히 무너뜨렸잖아요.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우리아는 전쟁 깊숙이 보내서 죽이고, 그리고 전혀 죄짓지 않은 것처럼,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우리아를 데려다가 아내 삼고 임신을 하고, 여러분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목해 보십니다. 그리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메시지를 주시잖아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내용을 한번 잘 보십시오. 다윗이 변명하지 않았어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 실수였습니다. 정말 그날은 실수였습니다. 내가 보지 못할 것 보는 것 때문에, 아, 그 여인이 괜히 대낮에 벌거벗고 목욕하는 것, 그 일 때문에 제가 실수한 겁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런 표현이 없어요. 다윗은 어떻게 고백하는가 하면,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이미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악한 것을 가지고 태어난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나를 떠나지 말아주세요. 성령을 거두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회개라는 게 뭐냐면 입술, 말 한 번 잘못했으니까 용서해달라, 그 정도가 아니라 나는 근본적으로 내 마음 근본에서부터 나는 하나님 앞에 잘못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내 근본을 바꿔주세요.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문제입니다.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사건을 주시고 감동을 주실 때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아보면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를 구하면, 주님 앞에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고 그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지만, 입술에, 마음과 삶은 변화되지 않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기 어렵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들으시는 하나님, 내 마음속에 어떤 상태인지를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의 말로 네가 신문을 받으리라, 심판을 받으리라. 마지막 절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다시 말하면 내 마음속을 잘 점검해라. 그리고 마음에서 나오는 진실된 고백을 내가 듣고 그대로 이루리라. 의의 길로 인도하리라. 반대로 심판의 길로 인도하리라. 민수기에 보면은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여러분 기억하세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광야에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신 말씀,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많이 말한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원망하는 말이었어요. 죽겠다, 죽겠다. 아이고 죽고 싶다. 애굽으로 돌아가, 돌아가는 게 낫겠다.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게 낫겠다. 죽겠다, 죽겠다. 정말 그들 광야에서 죽었어요. 여호수아 갈렙 빼고 광야에서 홍해의 그 큰 기적과 경험을 경험한 그들이 광야에서 죽어요. 여러분, 말이 씨앗이 됩니다. 말이 창문이 됩니다. 말이 생명력이 되고 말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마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농담이라도 하나님 영광 가리는 말은 하지 말아야 돼요. 계속 점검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마음, 내 말, 내 묵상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실 만한 그런 믿음의 고백과 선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혹여라도 여러분 꿈속에서 아주 기분 나쁜 꿈을 꿀 때가 있잖아요. 막 마음이 막 상하고 속상하고, 아, 내가 왜 꿈에서라도 내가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왜 그런 일을 했을까? 여러분, 꿈속에서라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말을 해야 그게 성도가 되는 거거든요. 무의식 속에, 잠재의식 속에 담겨있는 내 마음과 내 입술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 오늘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 바리새인들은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이 모두 부러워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 속에 악이 있다. 너희 속에 독이 있다는 거예요. 독이 있고 악이 있으니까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 가리고 상처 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하지 못하는 그런 인생들아, 너희들 변화되어야 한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오늘도 내, 내 말의 모든 것들, 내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면서 마음을 드리고 그리고 고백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삶 오늘도 주님 의지하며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우리가 가정과 이웃과 교회와 민족과 선교지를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대로, 꿈꾸는 대로 우리의 삶이 이어지게 해달라고, 동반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는데 부끄럽지 않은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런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원하시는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